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모든 영상에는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이 보이지 않는 영상이 있다면 유튜브 자막을 켜주세요. 자, 이번 영상은 생존신고 영상입니다. 최근 두 달가량 영상 업로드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디 아픈 건 아닌지 아니면 무슨 문제가 생긴 건지 이제 유튜브를 그만하는 건지 이렇게 걱정하는 댓글도 많았고, 새로운 영상은 언제 올라오는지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유튜브를 접었다거나 아프거나 문제가 생긴 건 아니고요. 최근에 개인적인 일이 많이 바빠져서 영상을 제작할 시간이 좀 부족했습니다. 영상의 소재를 선택을 하고 대본을 쓰고 녹음하고 편집하는 걸 모두 혼자 하기 때문에 영상을 하나 만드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영상 업로드 방식을 변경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시간이 있을 때 영상을 제작하고 바로바로 업로드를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 여유가 있을 때는 뭐 이틀에 하나, 3일에 하나 간격으로 좀 올라가는데 지금처럼 개인적인 일이 생기거나 바빠지게 되면 영상을 못 올리는 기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영상을 제작을 한 다음에 간격을 두고 예약 업로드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예전처럼 영상이 자주 올라오진 않지만 지금처럼 신규 영상이 없는 간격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하려고 해요. 뭐 이렇게 하는 게 그냥 무작정 기다리는 것보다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댓글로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신 분들 모두 너무 감사하고요. 별다른 혜택 없이 그냥 단순 후원형인 멤버십을 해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보고 따라했더니 살이 빠졌다고 고맙다고 투네이션 후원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